이번 주에 237을 주신 제목 좀 길지요? 읽어봅니다. 이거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예요. 우리 통으로 글자 익히면 돼요. 우리 고백해봅니다. 시작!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 24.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 24. 이번 주에 그리고 전도자께서 2022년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우리 이제 몇 밤 안 자면 2023년 되어요. 그때는 전도자께서 25, 25 그 말씀 선포해 주신대요. 그래서 지금부터 말씀, 올해 말씀 나에게 어떻게 응답하셨지 정리하고, 내년에 하나님 나에게 어떤 응답 주실 거지, 어떻게 25 하나님 나라 그 보좌를 누리게 하실 거지 기대하면서 이제 말씀 이렇게 담을 수 있도록 지금부터 준비해야 돼요. 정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년 한해 이끌어 가실 말씀, 또 올 한해 우리를 이끌어 가셨던 말씀이에요. 나를 남은 자, 순례자, 정복자야 하셨어요. 이거는 내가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걸어가게 하신대요. 24 집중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글자 많지요. 우리를 남은 자야, 모세야, 남는 자야, 너는 로아야, 남을 자란다. 또 로지야, 너는 남길 자야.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이거 어떻게 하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게 하신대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의미들을 보는 거예요. 나는 참 행복해요. 나 왜 행복하지? 주님이 내 안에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원래 나예요. 원래 나. 원래 나가 지금 회복된 우리 주인공들은 진짜 행복자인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했어요. 하나님과 함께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과 함께 하던 내가 이렇게 슬프게 된 거예요. 왜냐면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 모르게 되었어요. 그래서 슬퍼요. 모든 저주와 고통이 여기에서 시작된 거예요. 저 사람 왜 저래? 저 사람 왜 이럴까가 아니라 이걸로 보면 돼요. 아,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구나. 그래서 저렇게 고통스럽구나. 지옥 같은 삶을 살고 있구나. 이렇게 보면 돼요. 그러면 다시 이렇게 하나님 만나면 되겠지요. 그런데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열심으로 다시 하나님 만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떠난 저주와 재앙, 지옥 같은 내 속에 하나님이 오셨어요.
예수님으로 오셨어요. 예수님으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무엇을 이루셨을까? 나 하나님과 함께 했는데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 떠난 거 죄라 그랬지요. 그래서 하나님 떠난 문제, 저주와 재앙 문제, 지옥 문제 끝 하신 거예요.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그리스도란 증거로 사흘 만에 하룻밤, 이틀밤, 3일밤, 사흘째 되는 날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셔서 지금은 내 속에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 나의 주인인 거 우리 크게 기쁨으로 고백합니다. 하나, 둘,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이거 최고의 지식이에요. 정말로 똑똑한 사람도 이거 몰라요. 이거 몰라서 힘들어요, 힘들어요, 고통스러워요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하니까 짜잔! 다시 회복되었어요. 원래의 나, 원래의 나 회복된 거예요. 나를 보고 이제 하나님이 뭐라 하냐면 너는 남은 자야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에게 복음 예수 그리스도가 회복되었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제자 되어지고 70 제자 세우는 응답 주신대요. 70 제자. 그러면 내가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알았기 때문에 나에게는 능력이 회복되어져요. 사람들이 말하는 힘 그런 거 아니에요. 나 힘세. 나 돈 많아. 나 똑똑해. 그런 능력 아니에요. 이거는 복음이 회복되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었을 때 내가 가는 모든 현장에 능력이, 참된 능력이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나 오늘 뭐 하지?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내 안에 오셨어요. 오늘 내가 살아가요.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침에 집중하고 왔나요? 전도자께서 5분, 10중, 10분 집중하지 않으면 24시간 동안에 내 영적 상태가 끌려간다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내가 말씀으로 집중했나요? 내가 지금 이 시간 말씀에 집중하고 있나요? 이거 하나님 만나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 성령 충만 오력 주세요. 성삼위 하나님이 보좌의 능력으로 시공간을 초월해서 237의 빛으로 비추어 주세요. 내가 살고 오늘 살리고 과거도 살리고 미래도 살리는 30의 응답 누리게 해주세요. 이렇게 상부삼의 기도를 가지고 내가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 질문하고 <coughs> 기도할 때 이제는 다른 눈이 열려요. 현장에 묶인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사람들 이렇게 지나다니는 거 보면요, 묶인지 잘 몰라요. 그냥 웃고 행복하고 멋있고 그렇게만 보지만 그 안을 영적인 눈으로 잘 보면 묶여있는 것이 보여요. 그러면 나는 뭐 말해야 되지요? 돈을 갖다 주고 좋은 거 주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거는 필요에 따라서 우리가 시간표에 따라 도와주면 돼요. 그런데 내가 나에게 있는 거, 예수님이 그리스도, 이거 회복한 나는 이제 묶인 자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할 수 있어요. 이것이 참 능력이에요. 능력이 회복되는 거예요. 그러면 묶인 자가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셨군요. 원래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 자녀인 거, 그거 회복해요. 그러면 나는 남는 자로, 능력을 회복하는 자로, 내가 있는 지역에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세워지는 70지역을 살리는 응답 누리게 되어요. 내가 남은 자로, 남는 자의 응답 누리고 가다 보면요, 세상에 사단이 장악하고 있는 세상 나라에 흑암 문화 있어요. 그래서 3단체는요 고급스럽게 사단을 접신하게 만들고, 무당은 조금 또 이렇게 낮게 그냥 귀신 들리게 만들고, 무당하고 3단체가 말하는 그런 뭐 고급스러운 것 같지만 똑같은 거예요. 접신, 귀신 들리게 하는 거 똑같은 거예요. 그럼 내가 이제는 남을 자가 되어서 돈이 있지만 똑똑하다고 내가 힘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 그리고 나는 많은 돈으로 모든 경제를 움직이고 모든 흐름을 끌고 갈 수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 똑똑한 걸로 <clears throat> 연구하고 어느 단계에 가면 무언가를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 성공한 자들에게 나 오늘도 빛 비출 수 있어요. 아니야, 그걸로는 안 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사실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지 진짜 참 행복, 참 능력, 참 응답을 받을 수 있어. 원래 나를 회복해야 돼. 사단 자녀 아니라 하나님 자녀 되어야 돼. 우리가 이제 또 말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말할 때 지역에 있는 사단이 잡고 있는 세상 나라의 흑암 나라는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세워지면서 이 문화가 회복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남을 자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 나는 이렇게 남아서 이제 피부 색깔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고 또 그 지역에 따라 그 나라에 따라 또 사상도 다르고 다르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한 형제예요. 한 자매예요. 그래서 이제는 237 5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문화회복의 증인으로 내가 서게 되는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70 종족의 증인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가 남을 자로, 나는 여기에서 이제 하나님이 부르시는 날 복음 전하다가 70 제사 세우고 70 지역에 흑암 나라 꺾고 하나님 나라 세우고 70 종족 살리다가 하나님이 부르시면 하나님에게로 가요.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천국으로 가는데 여기서 끝나면 안 돼요. 우리는 남겨야 돼요. 무엇을 남길까? 나를 하나님이 남길 자라고 얘기하셨어요. 나는 이제 내가 가진 이 복음, 이 전도자로 전도운동 하다가 그리스도만 말하다가 이제는 나의 다음 세대, 다음 세대 후대들에게 이 복음을 남겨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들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우리 주인공들보다 먼저 갈 가능성이 많아요. 하나님이 부르시면 선생님들 다 가고 나면 여기 앉아있는 우리 주인공들이 이 언약의 바톤을 받아서 이제는 이 언약을 계속 이어가야 돼요. 그래서 나를 남길 자야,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언약을 남기는 후대 회복의 증인으로, 그래서 이제는 70나라에 영향력을 끼칠 수 있어요. 그래서 70나라의 증인으로 내가 가는 거예요. 지금은 조금 이해 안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내 영혼에 지금 심겨지면 우리의 시간표에 따라 걸음마다 하나님이 이 여정으로 나를 이끌고 있다라는 고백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나를 남은 자, 복음 회복의 남은 자로, 내가 복음 회복했을 때 그리스도 능력 회복하는 남는 자로, 그리고 이 문화, 모든 문화를 회복할 또 남을 자로, 그리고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걸 후대 후대의 제자들에게 남기는 후대 회복하는 남길 자로 나를 부르셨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우리 같이 고백합니다. 나는 남은 자요, 순례자요, 정복자입니다.
나는 남은 자요, 순례자요, 정복자입니다.
아멘.
아멘.
이 축복 누리는 우리 주인공들 됩니다. 하나님께 영광.